곰긴이의 말에도 나와.
음.
이 사람을 응원해야 될지 저기 해야 될지 모르겠.
막 두근두근 하는 거야.
음.
목숨을 끊기 전 그런 장면에서 읽을 때 내가 왜 두근두근 할까? 성공할까 말까에 두근두근 할까?
음.
이 잔인함에 두근두근 할까?
이 년 동안 실직이었잖아.
음.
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없었고 그 전에 약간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맞은 것처럼 그 전까지는 이런 일이 없었다가 전 사회적으로 실직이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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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계속 전 산업 분야에서.
어, 계속 일어, 어, 일어나고 나도 당장 다시 취업할 수 있을 줄 알았지. 한 육 개월 정도만 쉬면 취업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점점 길어지면서 이렇게 약간 늪에 들어가는 것처럼 옴짝, 옴짝달싹 못하게 이 어영부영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이제 진짜 돈도 다, 다 이제 주, 받을 거 다 받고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졌다고 느끼게끔 이렇게 서서히 목을 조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.
음.
그러니까 차라리 확 망했으면 뭔가를 확 쪼이거나 그런 방법을 선택하려고 했을 것 같은데 어, 조금 내가 뭔가 구직 활동을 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.
음.
어쨌든 회사에서 돈은 준다고 했어. 그러니까 요것만 가지고 버티면 할 수 있을 거야. 내 생활을 버, 그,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회사에서 어느 정도 초반에는 돈이 나왔으니까. 계속 그 사, 생활을 누린 거잖아.
그러면 바닥을 치기 전에 더 내려가기 전에 손을 쓴 거네.
음. 그런 거지.
<laughs> 자기가 가진 것을 더 뺏기기 전에.
어, 맞아. 나는, 나는 그렇게 느꼈어.
어, 그렇지.
이게 여기서 딱, 딱 여기 늪에 딱 빠져서 이만큼 가라앉았는데 여기서 내가 그냥 망해 죽을 것인가 아니면 이 옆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누르고 내가 올라올 것인가를 선, 어, 선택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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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렇게 올라왔구나. <laughs>
중산층이라고 표현하는 한마디로 뛰어서 넘어져 본 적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해서 되게 스트레스를 확 받는 영업사원들은 거절, 거절당해도 별로 스트레스 안 받잖아.
음,
걔네들은 그게 직업이기 때문에 이제 무뎌지는 거지.
그쵸.
처음엔 받겠지만.
음.
근데 한 번도 거절당해보지 않은 사람으로 누리다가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상태에서 이렇게 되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보면 정신착란이나 비슷, 미쳐버린 거지? <laughs>
약간 그러니까